음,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병원 옥상에 와서요. 원장님이 맨발로 좀 걸으라겠는데 얼굴 한번 녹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입니다. 음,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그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어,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의 영광이 되어야 되고 또 기름 부음으로 충만케 하시고 만남의 복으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 안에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 사람도 어때요? 디엔에이가 있듯이 하나님의 그 은혜로 디엔에이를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어, 우리 부모가 당뇨나 혈압, 암 등으로 어, 이렇게 병을 물려받듯이 어, 하나님의 디엔에이도 어떤 것을 우리가 물려받느냐에 따라서, 즉 어떤 사람을 만느냐에 따라서 영적인 사람이 되고 육적인 사람이 되어집니다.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않는다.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럼 달리 생각하면 어떨까? 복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은 복이 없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복은 어, 가정이나 가문이나 제대로 믿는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가문의 복이 내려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오 절에 보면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그랬어요. 보디발의 가정은 이방인의 가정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정입니다. 그런데 이 가정에 요셉이라는 이스라엘 유대인의 이스라엘 백성의 죄인 노예로 팔려온 그런 아이지만, 어린아이지만 이 요셉을 한 사람 때문에 요셉을 위해서 그 보디발의 가정에 축복을 주시는데 모든 소유물에 축복을 주셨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이 복 있는 가정은 부모가 매일 자녀들의 복을 더 있는 자녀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가 빌잖아요. 우리 부모님께서.
그런데 하나님이 그 자녀를 보시는 사람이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복이 아니라 우리는 부모님이 자녀들의 복받기를 원한다라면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의 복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시는 것이 가장 믿음의 가정의 올바른 복일 것 같습니다. 역대상 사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야베스의 기도가 나옵니다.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 그 어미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그랬어요. 야베스라는 이름은 어미가 수고로 낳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바로 십 절에 야베스가 미스라엘에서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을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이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그랬어요. 참 하나님 야베스가 구하는 것은 그것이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복 있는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서 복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복 없는 사람이 부모로 나 때문에 또 부모와 형제가 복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 제대로 하나님께 기쁨이 되면 그 가정의 복이 내려지더라 이 말입니다. 저는 자신 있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몇 번 이야기를 했던 것 같은데 제가 믿는 우리 가문의 첫 당사자이고 당대고, 그런데 저를 통해서 우리 가정에 아버지 형제간 중에서 가장 힘들고 어렵게 살던 가정이었는데 지금은 아버지 형제간 중에서 그 후손들이 가장 복받은 가정으로 바뀌어졌어요. 가장 이렇게 세상적인 복은 누리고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요셉의 한 사람을 통해서 보디발의 가정에 복을 주신 그 성경에 나오셨던 그 이적이 저희 가정에 그대로 내어졌던 것입니다. 바로 사 장 구 절에 역대상 사 장 구 절에 귀중한 야베스가 기, 존귀한 사람이라 그랬어요. 어미가 수고로 낳은 귀중한 사람이에요.
수확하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수확하세요.
응? 근데 여기서 보면 카바드, 카베트라, 카베드에서 카바드가 유행이 돼서 귀중한 사람이에요. 이 귀중한 사람과 같은 뜻으로 씌워진 것이 창세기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육축과 은금이 풍부하였더라, 바로 풍부하였더라.
드실 수가 있다면 내가 이거 드리겠는데.
어머니 수고로 재물과 축복이 풍부해졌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 절에 높이다예요. 하나님의 죄를 통해서 우리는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이 백성을 하나님의 나를 높여주셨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는 존귀하다는, 어떻게 내가 존귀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믿음으로 우리가 존귀한 자가 되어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시편 이십삼, 이 절, 이 장 삼, 이십삼 절에 보면 영광을 돌릴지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시편 백사십구 편 팔 절에 보면 기인이 나와요. 기인도 바로 귀한 사람, 귀한, 귀중한 사람, 존귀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어때요? 수많은 사람들이 큰 회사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직원들이 있죠. 교회도 큰 교회 같은 경우는 참 많은 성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회사에서도 저 사람이 없으면 안 된다는 사람이 있고, 어, 교회도 우리 교회 저 사람이 없으면 안 돼라는 사람이 있죠. 즉 일당백이 아니라 일당 천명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존귀한 사람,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영광을 올리게 하시고 재물과 축복도 풍부하게 주셔서 하나님한테 영광된 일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신다, 이 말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오 절에는 백부장이 나오죠. 백부장에 통해서 하인의 중풍병이 나아버려요. 이 하인은 백부장 주인을 잘 만난 거예요. 야베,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돌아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가라사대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백부장이 간구해서 우리 하인이 중풍병 걸렸습니다. 예수님께 그 말을 하니까 예수님 내가 고쳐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근데 팔 절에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에 이 백부장이 뭐라고 말하냐? 주여, 내 집에 나는 들어오심을 너는 도저히 감당하지 못하겠으니 다만 말씀만으로 하여 주옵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내 한이 낫겠어요 라고 말해요. 예수님 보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는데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래서 마태복음 팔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해요. 백부장에게 예수님께서 가라, 내 믿음이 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시로 하인이 나았다라고 그랬어요. 항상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나서 치료를 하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이 너를 구하였느니라, 믿음이 너를 죄에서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또 마태복음 구 장 이 절에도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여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육 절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대로 치료가 되어버렸어요. 지금 하인의 믿음, 하인이 그 자리에 나왔네? 아니에요. 백부장이 나왔어요. 침상된 중풍병자를 들고 나온 사람들, 그 중풍병자가 걸어서 왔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을 낫게 하려고 데려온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믿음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그들을 치료해 주셨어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은 가나안 여인이 나오죠. 가나안 여인이 흉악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려서 죽게 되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고쳐달라고 말을 해요. 그러자 이 가나안 여인을 하나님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자녀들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줌이 마땅치 아니하다 그래요. 그런데 이 가나안 여인은 자존심 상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개 취급을 당하는데도 불구하고 개들도 자녀들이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다고 말하면서 부스러기라도 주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그래 네가 이렇게 대답하였으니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이십팔 절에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힘드시니까 하지 마세요.
여자의 소원이 뭐예요?
힘드시니까 하지 마시고 저 앉으셔.
여자의 소원이 바로 그 가나안 여인의 가나안 여인의
제가 여기 매트 갖다 드릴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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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야 돼요. 재밌어요.
질병이 낫는 거예요. 귀신 들리나 딸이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 일을 하셨다라는 거죠. 그 일이 역사가 일어났어요. 개 취급 받는데 개예요. 나 개 맞습니다. 그러나 그러니 그래도 개지만 치료해달라고 말하자 치료가 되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칠 절 이하에 있는 그 여호와 어, 여덟 가지 아홉 가지 은사 중에서도 병 고치는 은사가 나오는데요. 이 은사마저도 뭐예요? 누가 하셔? 성령님이 하셔. 지금 당사자 이 가나안 딸의 여인, 귀신 들린 딸이나 중풍병자 된 사람이나 가버나움의 백부장의 하인이나 그들이 나와서 치료를 받은 게 아니라 그들을 데리고 나왔던 사람들의 믿음을 보셨어요. 그 믿음을 보시고 치료가 됐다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돼요. 골수암이든 자궁암이든 유방암이든 혈액암이든 상관이 없어요. 역사가 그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저는 예배 때 이런 은사가 어, 충만하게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저 또한 예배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 인도를 하면서 혈액암도 간암도 자궁암도 유방암도 간암도 치료가 다 됐어요. 하나님이 다 고쳐주셨단 말이에요.
정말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충분하게 내려칠 수 있기를 정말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음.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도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다 그랬어요. 그러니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십시오 라고 귀신 들린 아버지가 나와서 예수님께 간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자 그 아이의 아비가 뭐라 그래요? 믿음 없는 거 불쌍히 여겨주시고 제가 믿겠사오니 내 아들을 고쳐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래, 네 믿음대로 될지라. 내가 믿사오니 고쳐달라고 했더니 주님이 그렇게 죽은, 죽을 것 같은 그 아들이 귀신이 떠나고 아이가 온전해졌어요. 치료가 됐어요. 누가복음 오 장 십팔 절에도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했으나 어때요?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붕에 올라가 지붕을 귀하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 떠나서 예수님 앞에 갖다 달아내렸어요. 그자 이십 절 어떻게 됩니까? 예수께서 저의 믿음을 보시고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그렇게 되어버렸어요. 나는 더 신기한 게 뭔 줄 아세요? 가버나움에는 왕의 신하의 아들이에요. 이 사람의 가버나움은 뭐죠? 가나 혼인잔치가 이루어졌던 포도, 물이 포도주가 변해서 기적이 일어났던 그 장소예요. 이 왕의 신하는 얼마나 능력과 재력과 권세가 당당했겠습니까? 그런데도 자기 아들을 못 고치는 거예요. 모든 사람 방법을 다 가려서 고칠 수가 있을 텐데 못 고쳤어요. 그래서 이틀이나 걸리는 이 거리를 예수님을 만나러 나왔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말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무슨 병이냐, 몇 살 먹었냐, 어떤 치료를 했냐, 지금 어떤 상황이냐 물어보지 않았어요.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그러니까 그 가버나움 왕의 신하가 어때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고 갔다 그랬어요. 얼마나 믿음이 좋을까요? 아니 뭐를 해주거나 기도를 해주거나 뭘 해주거나 물어보거나 이것이 없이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그 말 한마디 했어요. 근데 그 아버지가 그냥 그걸 믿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집으로 또 이틀을 걸려서 걸어가는데 하인이 나와.
아들이 살았습니다 라고 말하니 그때가 언제냐 라고 물어보니까 언제요? 예수님이 네 아들이 나았다 가라 라고 하는 그 제칠 시에 똑같이 열이 떨어지면서 멀쩡해졌다는. 그래서 그 온 집이 다 예수를 믿어요. 정말 우리 가정도 저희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만났으면 이제는 좀 나와 순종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온 집이 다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구 장 일 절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느니 그 어깨에는 정사를 맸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정사를 매 모사래요. 카운셀러, 기묘자, 상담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 할 수 있다는. 그래서 어때요? 지금 백부장이나 중풍병자 아버지나 침상체 들고 나왔던 그 사람들이나 가나의 가나안 여인이나 가버나움에서 온 왕의 신하나 그 사람들의 믿음을, 그 사람들의 중보를 보시고 예수님이 그 병자들을 다 고쳐주셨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 뭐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라 했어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신다는 그걸 믿으세요. 믿고 기도하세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뭐예요? 예수님이 마지막 숨을 거두면서까지 기도를 하셔요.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이제 숨이 거두신 자기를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인 그 사람들을 예수님이 용서해달라. 자기들이 하는 일이 무엇이 어떤 죄를 짓는 건지 모르고 하는 일이니까 용서해달라. 그래서 우리가 그 용서받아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가 이루어졌겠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해서 모든 죄가 사해졌다 했어요. 한 사람의 죄로, 아담의 죄로 우리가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는, 예수님이 한 사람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들의 모든 죄가 사해졌어요. 그는 이십일 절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를 못하신 분이 하나님 의가 되게 하시려고 하셨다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도 죄를 사하여 주지 않으면 어떻게 했어요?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가족에게 축복을 주시고 주시게 믿음생활 똑바로 했으면 좋겠어요. 머리 굴리지 말고 진실되고 정직되게 오직 하나님만 믿는다면 그 은혜가 이루어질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죠? 삼천육백, 오백 가지의 축복이 온대요. 하나하나 다 입으로 지어낼 수는 없지만 삼천육백, 오백 가지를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되고 참되게 살기를 원합니다. 나로부터 시작된 내 가정의 축복이, 내 가정의 은혜가, 내 가정의 기적이, 구원받는 은혜가, 심판이 물러가는 은혜가, 지옥 백성이 천국 백성이 되는 은혜가, 모든 질병과 고통에서 환난에서 벗어나는 은혜가, 환난과 고통이 있지만 평안하고 기쁘고 즐겁게 아버지 은혜의 얼굴에 꽃을 피우며 감사의 광채를 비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누가 됐든지 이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모든 소원 기도를 주님 다 들어주시옵소서. 아픈 것은 고쳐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것을 구하는 모든 것이 치유가 되고 질병이 치유가 되고 가난이 고쳐지고 환난이 멈춰지는 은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발끝까지 암, 종양, 염증, 관절 통증이 치료되어질지어다. 의식주가 해결되어질지어다. 사업장의 축복의 문이 열어질지어다. 직장의 물건이 벌어질지어다. 복에 복을 더하는 은혜가 있기를, 충만하게 있기를 예수님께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너무 힘들고 지쳐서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라도 하나님 앞에 회비를 드릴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붙잡으시고 지켜주셔서 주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권능에 장중에 붙들어 주셔서 생명나무 불칼로 지키는 천사를 보내주시고 은혜 내려주시는 그 은혜가 충만케 내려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고 살아계시게 역사하셔서 다시 오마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